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 오태훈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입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인문학 저자 이호건 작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이야기 해봅니까?
예, 오늘은 공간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할까 합니다.
네.
명절 연휴에 모처럼 흩어져 사는 가족들이 한 공간에 모인 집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간이란 사람이나 물질이 존재하는 영역이나 경계를 뜻하는데요.
네.
시간과 함께 세계를 성립시키는 기본 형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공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예, 예.
철학의 역사에서는 공간을 바라보는 관점이 계속 좀 변해왔는데요. 가령 철학자 플라톤은 대화편 티마이오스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간은 모든 생성되는 것들의 보육자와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육자는 영어로는 nurse, 간호사라고 번역하는 그 개념입니다.
네.
플라톤에 따르면 우주가 만들어질 때는 먼저 완벽한 형상의 이데아라는 게 있어야 하고요. 또 현실의 사물은 그 이데아를 모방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때 이데아를 모방한 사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것을 품어줄 배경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공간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플라톤이 보기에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기 위해서는 어머니의 품이라는 공간이 필요하듯이 세상 모든 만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것들을 품어줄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네.
이런 의미에서 플라톤은 공간을 보육자라고 불렀죠. 말하자면 플라톤은 공간을 만물이 생성되고 담기는 그릇이나 어머니와 같은 존재라고 본 셈입니다.
그럼 공간이라는 개념을 사물이 존재하는 물리적인 배경이다 이렇게 본 건가요?
예, 그렇게 본 거죠. 근대 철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르네 데카르트는 세상을 크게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성질인 사유와 연장으로 구분하고 이걸 이제 이원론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네.
여기서 사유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의심하는 기능을 하는 것으로 우리의 정신이나 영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사유에.
예, 예.
예, 예.
반면에 연장이란 부피를 가지고 있으면서 공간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신체나 어떤 사물 그리고 공간이 바로 여기에 속하죠. 그래서 사유의 속성을 지닌 정신이나 영혼은 측정할 수도 없고 나눌 수도 없어요.
예.
반면에 연장의 속성을 지닌 신체나 공간은 측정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습니다. 가령 홍길동의 키는 몇 센티미터다라고 측정할 수 있죠.
또 아파트란 공간은 거실이나 침실, 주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플라톤과 관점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데카르트도 공간을 물리적 특성으로 이해했다라는 점은 동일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현대로 오면서 이런 물리적 특성으로 바라본 공간, 이 인식이 조금 달라지거나 확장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공간을 바라보는 인식이 달라지거나 확장된 측면이 있다.
예.
어떻게 확장이 돼요?
예, 그렇죠? 예, 뭐 여러 철학자들이 좀 다르게 얘기했는데요.
이게 무슨 예.
먼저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이란 책에서 공간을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공간은 모든 외적 직관의 기초에 놓여 있는 선험적이고 필연적인 표상이다. 말이 좀 어렵죠, 그죠?
어려워요. 어려워. 예, 예.
<laughs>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칸트에 따르면 공간은 선험적 표상이에요.
선험적 표상?
예.
이 말도 어려워요.
그렇죠.
예.
여기서 선험적이라는 건 우리가 경험하기 이전부터 이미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몸이 알고 있는 거, 알고 있는 거.
그렇죠. 이미 알고 있는 거. 예.
예.
우리는 이제 보통 세상에 공간이라는 게 먼저 있고 그 공간 안에 사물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가령 지금 이제 우리는 지금 라디오 스튜디오라는 공간이 있고 그 안에 오태훈과 이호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있고. 있죠.
근데 칸트의 관점은 다릅니다.
예.
인간의 마음속에 이미 공간이라는 틀이 있고 우리는 그 틀을 통해서만 사물을 인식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예. 마음은 사유기 때문에, 그리고 공간은 연장인데 이게 마음에도 공간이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마음에 이미 그런 공간을 인식할 수 있는 틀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라본다는 거죠.
예.
가령 사람들은 명절 때 고향을 가면 모처럼 가족들이 모여서 단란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상상하잖아요. 그죠?
네네.
이때 그 상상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이미 고향이라는 공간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이미 공간이라는 틀이 있고 우리는 그 틀을 통해서만 사물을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말하자면 칸트가 보기에 공간은 사물 그 자체의 속성이 아니라 인간이 사물을 인식하기 위해 미리 갖추고 있는 마음의 틀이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좀 어렵죠? 예, 그렇죠?
대충은 무슨 뜻인지는 알 수 있겠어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미리 알고 있다는 게 선험적인 인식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고향 같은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죠? 아주 예리한 지적인데요.
예.
칸트가 인간의 인식에는 경험하기 이전부터 이미 가지고 있는 선험적인 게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 대목은 철학에서도 많은 비판을 받는 부분이긴 합니다.
예. 예.
우리가 이제 고향이라는 공간을 선험적으로 인식한다라고 할 때 저처럼 이제 시골 출신 아버지의 그 선험적 인식 속 고향은 굉장히 포근하고 아늑한 공간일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도시 출신의 어머니나 또 도시에서만 태어나고 자란 자녀의 선험적 인식 속에는 그 고향은 전혀 다른 모습일 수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아버지는 명절에 자기가 나고 자란 고향 속에서 고향에 가서 보내는 시간이 마냥 즐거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러한 선험적 인식이 없는 어머니나 자녀에게는 그 고향이라는 공간이 전혀 다른 공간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명절에 우리가 고향을 갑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 예,
근데 그 고향은 아버지 고향이야.
예, 그죠, 맞습니다.
그 아버지가 나고 자란 곳이고 어머니는 거기 가서 고향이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죠. 딱히 할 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는. 그리고 자녀들도 난 거기가 내 집은 아니니까 그 다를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고향 가자 이러면서 생각이 좀 그렇죠.
예. 그건 아버지가 가자지. 예, 다를 수 있죠.
예, 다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칸트는 이러한 공간 개념에 대한 초월적 해석을 끝낸 후에 마지막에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떻게 내렸습니까?
공간은 오직 인간의 관점에서만 언급될 수 있는 것이다. 만약 우리가 외적 직관을 얻을 수 없는 주관적 조건에서 이탈한다면 공간이라는 표상은 아무런 의미도 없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간은 외적 직관, 그러니까 좋은, 포근하다, 아늑하다 이런 걸 얻을 수 있는 주관적인 조건인데 이 조건을 이탈하면 공간이라는 표상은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죠.
네.
가령 누군가의 주관적 조건에서 고향은 매우 아늑하고 포근한 공간일 수 있겠지만 그러한 주관적 조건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전혀 다른 의미가 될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 말은 공간이 물리적 특성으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공간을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인식이 달라질 수 있다.
네. 예. 예. 그렇죠. 예. 칸트는 그걸 이제 선험적 인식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죠? 예.
예, 예.
철학자 하이데거는 공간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공간은 오직 인간이 거주함으로써만 본질화된다. 여기서 핵심은 거주함으로써만인데요.
네.
하이데거의 주장도 약간 어려운데 좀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우리가 어떤 공간을 지도나 도면으로 보면 그건 단지 가로 세로의 좌표나 넓이에 불과해집니다.
네. 예.
하지만 좌표나 넓이로만 공간을 설명하면 공간에 대한 이해가 매우 피상적인 수준에 머물고 말죠.
음.
그래서 하이데거는 우리가 그 공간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모습으로 거주하는지에 좀 집중을 했어요.
예를 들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가령 어떤 사람이 가로 3m, 3m, 세로 4m 크기의 방에 거주하면서 그곳에서 책도 읽고 일기도 쓰고 미래를 위해 뭔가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때 그 사람의 공간을 설명할 때 넓이가 12평방미터, 약 3.6평 공간 정도의 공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네.
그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미래를 꿈꾸는 조그마한 침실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네.
둘 중에 어느 쪽이 그 사람의 공간을 적절하게 표현한 걸까요?
당연히 후자죠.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하이데거가 말하는 공간은 단지 기하학적 좌표나 넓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삶과 자기의 관심이 얽힌 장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단순히 특정 공간에 속해 있는 상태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특정한 공간에 거주하면서 또 그곳을 의미 있게 사용하며 살아가는 존재고, 또 그러한 측면이 공간적 이해에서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네.
이런 의미에서 보자면 우리가 거주하는 집도 하나의 공간이잖아요. 그죠? 그 공간에 평수가 얼마인지 어디 있는지 또 집값은 얼마나 비싼지 이런 걸로 결정되는 게 아니죠. 그곳에 어떤 모습으로 거주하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한 문제입니다.
네.
가령 굉장히 값비싼 아파트에 거주하지만 매일 밤늦게 퇴근하고 새벽에 일찍 출근하는 일상이 반복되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그 공간은 기껏해야 베드타운 정도에 불과해지죠. 그죠?
잠잘 때만 들어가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반면에 한 3평 남짓한 옥탑방에 살면서도 그 공간에서 미래를 위해 뭔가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공간은 꿈꾸는 옥탑방이라고 불러도 좋지 않을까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 그곳에서 어떻게 머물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어떻게 무엇을 하느냐.
네. 예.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거주하는 상태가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철학자 가스통 바슐라르는 공간의 시학이란 책에서 집이라는 공간의 의미에 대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들이 태어난 집은 단순한 집체 이상의 것이다. 그것은 꿈들의 집적체인 것이다. 옛날 그것의 구석진 곳들은 모두 하나하나 몽상의 장소였다. 그러니까 바슐라르가 보기에도 집은 단순히 거주하거나 휴식을 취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물리적 공간이 아닙니다.
네.
집은 개인이 꿈을 꾸고 상상력을 펼치는 공간이죠.
네.
왜 속담에 집도 절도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이 말은 아무데도 몸 붙일 곳 없이 동가식 서가숙 해야 하는 공공한 처지를 뜻하는데요.
이처럼 주거할 집조차 없다면 우선 비바람 피할 공간부터 찾아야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꿈을 꾸거나 상상력을 펼치기 힘들 겁니다. 하지만 최소한의 거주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되었다면 이제 그 물리적 공간 상태로만 머물러서는 곤란하겠죠. 그곳에서 우리는 꿈도 꾸고요. 또 미래에 대한 상상의 나래도 펼치고 그 미래를 만들기 위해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이처럼 집이라는 공간은 단지 물리적 장소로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각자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가치 있는 장소가 되어야 제대로 된 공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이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이고 그게 또 각자 개인의 공간일 수 있으니까 의미도 다 다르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공간이 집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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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또 이제 우리가 가족이 함께 살지만 집이라는 공간이 개인의 꿈과 미래를 펼치는 공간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자기만의 사적인 공간도 필요하다라는 점도 기억했으면 합니다.
네.
이건 자녀만이 아니라 부모에게도 적용되는 논리인데요. 시인이자 민중운동가였던 함석헌 선생은 이거 되게 유명한 시입니다. 그대는 골방을 가졌는가라는 제목의 시에서 사적 공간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그대는 골방을 가졌는가? 이 세상에 소리가 들리지 않는, 이 세상에 냄새가 들어오지 않는 은밀한 공간을 그대는 가졌는가? 그러니까 함석헌 선생은 세상과 떨어져 홀로 사색할 수 있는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본 거예요. 세상의 모든 소음과 요구는 접어두고 홀로 그 공간에 앉아서 인생을 돌아보고 새로운 준비를 시작할 수 있는 골방이라는 건 아이에게도 필요하고 어른에게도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명절에 이제 가족이 모여서 단란한 시간을 보내는 중에도 과연 우리 집은 가족들 개개인이 꿈과 상상력을 펼치고 미래를 준비하는 공간으로 우리 집이 기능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생활 속의 인문학 이호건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라디오매거진 위크엔드 마치겠습니다. 오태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